콩제비꽃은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제비꽃으로 줄기가 있는 유경종 제비꽃의 일종입니다. 산과 들이 습지나 초지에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줄기는 비스듬히 서거나 누워 자라며 털이 없고 높이 5 내지 20cm입니다. 줄기에 난 줄기잎은 줄기에 어긋나게 달리며 넓은 심장형입니다. 길이 0.7 내지 2cm이고 가장자리는 밋밋하거나 뚜렷하지 않는 톱니가 있습니다. 잎자루 아래쪽에 마디에 달리는 턱잎은 두 장이 마주납니다. 끝이 뾰족하고 가장자리는 밋밋하거나 톱니가 조금 나기도 합니다. 꽃은 4월부터 5월에 잎겨드랑이에서 난 꽃자루 끝에 한 개씩 핍니다. 흰색이죠. 꽃받침 잎은 넓은 피침형으로 길이 4 내지 5mm입니다. 부속체는 끝이 둥굽니다. 꽃잎은 길이 8 내지 10mm, 입술 꽃잎에는 자주색 줄무늬가 뚜렷합니다. 양쪽 곁꽃잎에는 털이 납니다. 꽃 뒤쪽에 꽃뿔은 길이 2, 3mm로서 짧고 주머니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콩제비꽃은 우리나라 전국에 자라며 해외에는 일본, 타이완, 중국, 러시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미얀마, 인도 등에 널리 분포합니다. 콩제비꽃은 습지를 좋아하는 줄기가 있는 유경종 제비꽃으로서 봄에 꽃을 피우는 자생식물입니다.